안녕하세요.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는 구립상림도서관입니다. 오늘은 구립상림도서관의 독서 동아리 송아리 소식을 함께 만나보실까요?
송아리는 어린이들이 책을 읽고 다양한 만들기 활동을 진행하며 책 읽기의 즐거움을 경험하도록 만들어진 독서 동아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눈 내리는 겨울을 맞아 친구들과 함께 눈사람 마을의 아이스크림이라는 책을 읽어보았어요. 책을 읽고 난 후 책의 내용에 대해 이야기하며 상상력을 더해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기도 했답니다. 책 속 이야기가 아이들의 창의력을 만나 더욱 풍성해졌답니다.
어, 여행 왔는데 너무 배고프네.
그리고 독후 활동으로 나만의 눈사람 리스를 만들어 보았어요. 열심히 색칠하는 모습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때는 제가 창가를
색칠된 눈사람 위에 모루 옷을 입혀주며 나만의 눈사람을 완성했답니다. 일 년간의 활동을 마무리하며 함께한 친구들의 마지막 소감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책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장면 있나요?
찾아오지 않는 아이스크림 가게에 꼬마가 왔을 때 꼬마가 머리에다가 생크림을 발라달라고 한 그 장면이 제일 재, 어, 재밌고 인상 깊었어요.
오늘 어떤 시간이었나요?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그동안 송아리는 어땠나요?
이번 게 제일 생각이 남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일 년 동안 함께해주신 어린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도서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